쌤 켰어요? 하지나? 어, 지금 들어오고 계시네요. <laughs> 목소리는 잘 들리시나요? 저도 어, 지금 봐볼게요. 잠깐만요. 콧물이 지금 계속 나와가지고. 어, 네. 음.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지금 계속 들어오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누가 들어온지 잘 모르거든요. 이게 유튜브가 오늘 처음이어가지고, 음. 목소리가 잘 들리는지 댓글도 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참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 얼굴은 잘 보이시죠? 어. <laughs> 제가 지금 어제 서울을 다녀왔더니 지금 계속 콧물이 나와가지고, 어, 순천하고 서울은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좀 콧물을 좀 흘리더라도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네, 형님님 예쁘네요 하고 보내주셨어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죄송해요. 진짜 게, 계속 지금 콧물이, 음, 비염이 와가지고 서울은 이게 공기 자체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미세먼지도 너무 많고 정말 순천을, 순천 딱 도, 도착하자마자 와, 공기가 다르더라고, 공기가. 아, 내가 우리 집에 왔구나 이런 느낌? <laughs> 자, 어, 점차로 들어오고 계시니까 라이브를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어, 들어오시다가 나가시다가 지금 난리가 났어. <laughs> 네. 인사 먼저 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지금 들어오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라이브는 수요일이에요. 비타클렌즈라 그래서 여러분들 비타클렌즈 드셔보셨죠? 우리가 마시는 비타민이거든요. 종합 비타민, 마시는 종합 비타민인데 오늘 이제 단 하루 행사예요. 원래 백 입짜리가 안 나오는데 오늘 처음으로 백 입짜리가 나오고 또 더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우리 회사에서는 어, 백 입짜리는 이번 한 번만 지금, 올해는 이번 한 번만 지금 내겠다 하고 이야기를 한 제품이어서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요거는 지금 한 달분짜리예요. 음, 비타클렌즈 요 한 달분짜리인데 요게 이제 세 개가 이렇게 붙어있는, 어, 백일, 백일 분, 삼 개월분이 아니고 거기에 십일 분이 더 들어있는 백일 분이거든요. 백일 분을 여러분들 오늘 하, 단 하루 행사이기 때문에 행사 내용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릴게요. 자, 행사 내용은 이래요. 어, 혹시 잘 보이시나요? 어, 바이탈 뷰티 비타클렌즈 백입. 어, 이거는 이제 원래 십오만 원에서 오늘 십이만 오, 십이만 칠천오백 원에 드리고 있는데, 어, 우리 이제 에이드샵 들어가면 십오 퍼센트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근데 요거, 요게 이제 백 입이잖아요. 삼 개월분이 아니고 백 입이잖아요. 그래서 정가 대비 보면은 삼만 구천백육십육 원에 이십육 퍼센트 할인 효과가 있는 거예요. 구십일 분으로 치면은 우리가 십오, 십오 퍼센트지만 백일 분으로 치면 우리가 이십육 퍼센트의 할인 효-, 혜-, 혜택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 말이 자꾸 꼬이지? 지금 콧물이 나오니까 자꾸 말이 꼬여가지고 <laughs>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 <laughs> 제가 어제 찬바람을 너무 많이 쐬고 다녀가지고 <laughs> 서울이 조-, 서울 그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가지고, 음, 이해하시죠? 네. <laughs> 요렇게 비타클렌즈. 자, 비타클렌즈. 자, 보이시나요? 자, 비타클렌즈. 네. 오늘 단 하루예요. 근데 이렇게만 행사를 해드리면은 행사가 아니잖아요. 제가 이제, 어, 오늘 구매하시는 분들 만 쿠폰, 만 원 쿠폰을 더 사용할 수 있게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십이만 칠천오백 원에서 이렇게 십이만 칠천오백 원에서 어, 십일만 칠천오백 원에 가져가실 수 있게 제가 쿠폰을 지금 발행해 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들어가시면 몽글몽글 현인의 에디샵 들어가시면 만 쿠폰을 사용하실 수 있고, 그러면은 십일만 칠천오백 원에 구입하시는데요. 우리 이게 하루분이, 어, 하루분으로 치면 천이백 원도 안 돼요. 그죠? 우리 커피 나가서 마시면은 얼마예요? 커피 한 번씩 나가서 마시려면은 커피값 너무 비싸잖아요. 요즘에 제일 저렴한 것도 이천오백 원, 삼천 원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우리 몸에 영향을 주는 건데 커피 한 잔 값도 안 된다는 거죠. 음, 여러분들 이럴 때 구입해서 드시면은 굉장히 좋겠잖아요. 음. 자, 비타클렌즈 어떤 제품인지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비타클렌즈는 이런 제품입니다. 자, 비타민 B군인 팔 종이 다 들어가 있고요. 우리 비타민 B군이, 어, 팔 종이거든요. 이 팔 종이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백 퍼센트 이상 하루, 어, 드시는데 백 퍼센트 이상 함유가 돼 있고, 비타민 비 원, 비 투, 나이아신, 이게 일-, 어쨌든 이렇게 비타민 B군이 다 들어가 있고, L-아르기닌, 그리고 망간, 어, 요런 아연까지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십사 종의, 어, 십사 종의 종합 비타민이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요게 이제 제품에 우리 이제, 어, 이 비타클렌즈는 우리가 비워주고 채워주고 활성화시켜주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어, 비움은 뭐냐면 우리가 여기가 그 유산균이 들어가요. 프로바이오가 들어가요. 프로바이오가 들어가고 또 프로바이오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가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 이 프로바이오와 프리바이오가 비움의 정석, 어, 비워주는 역할을 하고, 아까 이야기했지만 비타민 B군 팔 종이 다 들어가 있고, 망간, 아연, 뭐 이제 나, L, 어, L-아르기닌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이런 제품들이 우리 몸을 채워주는 역할을 하고, 그리고 식물성, 우리 식물성 뭐냐, 오메가, 식물성 오메가 디에이치에이가 들어가거든요. 디에이치에이가 들어가므로, 들어감으로써 우리 몸을 활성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활성화시켜주는 역할을. 그래서 비타클렌즈는 비워주고 채워주고 활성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서, 제가 체험을 해본 결과는 어떠냐면은, 어, 일 주차에는 내 몸을 좀 이렇게 좀 깨끗하게 비워주는 역할을 하더라고요. 깨끗하게 비워주는 역할을 하고, 약간 cleanse 되는 느-, 느낌, 내 몸이 장기들이 cleanse 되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고, 이 주차에는 아침에 제가 일어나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아침에 일어날 때 좀 거뜬하게 일어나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리고 삼 주차에는 피부가 좀 환해지는 느낌, 음, 뭐 기미 잡티가 없어지는 이런 느낌이 아니고 내 피부가 좀 환해지고 얼굴이 좀 활기차 보인다는 느낌? 이런 느낌이 들었고, 사 주차에는 이런 것들이 몸에서 이제 자꾸 이루어지다 보니까 내 그 붓기가 좀 이렇게 깔아앉잖아요. 붓기가 좀 깔아앉으면서 내 몸이 좀 가벼워지는 느낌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비우고 채우고 활성화를 시켜주는 게 비타클렌즈다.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그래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은 비타클렌즈 같은 경우에는 리포좀 공법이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 리포좀 공법이 뭐냐면 쉽게 이야기해서 우리 몸에 어, 흡수가 잘 될 수 있게 해주는 게 리포좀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비타클렌즈는 리포좀 공법이 돼 있어서 다른 제품에 비해서 굉장히 흡수가 빠르다. 그래서 여러분들 비타클렌즈 언제 먹어야 돼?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이제 비타클렌즈를 먼저 먹냐 아니면은 유산균을 먼저 먹냐 이렇게 좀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본인 기호에 따라서 좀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요즘에는 날씨가 너무 차갑잖아요. 날, 날씨가 차워, 아니, 날씨가 이제 추워서, 차가운 게 아니고 추워지니까 여러분 차가운 거 좀 마시기 좀 번거롭다, 나는 차가운 게 너무 싫다 이러신 분들 계시는데, 미지근한 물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좀 한 모금 드시고, 그리고 비타클렌즈를 드시면은 위에 부담도 좀 덜하고, 여러, 음, 내가 너무 차갑다 이런 느낌도 좀 덜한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미지근한 물을 먼저 한 잔 마시고, 어, 유산균을 먼저 먹고, 저는, 어, 그래요. 저는 유산균을 먼저 먹고 다음에 비타클렌즈를 우리 딸 데리고 가면서, 제가 이제 아침에 공복으로 가니까 공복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딸 이제 센터 데려다 줄 때 저는 이제 비타클렌즈를 이렇게 이제 타가지고, 이렇게 타가지고 그렇게 들고 다니거든요. 가지고 다니는데 아침에 마셔도 저는 좀 부담도 없고 속쓰림도 없고, 이게 리포좀 공법이라 굉장히 몸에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어, 아침 좀 하루를 좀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자세하게 좀 설명, 설명을 해드리면, 비타클렌즈는 어, 식물성, 아까 이야기했죠. 식물성 디에이치에이가 들어가면서 퍼포먼스를 강화했고, 엘아르기닌과 비타민 비군 팔 종이 들어가면서 어, 몸을 이제 활기차게 에너지 충전을 해주고, 어, 첫 번째, 우리 유산균 십 종과 비타민 삼 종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 비, 그, 식이섬유. 우리 식이섬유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프로바이오, 프로바이오 십 종균과 프리바이오 삼 종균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프로바이오만 들어가면은, 여러분들 이게 프로바이오만 들어가면 유산균이 살아서 몸 장기, 장속까지 이렇게 밑에까지 못 가요. 그래서 프리바이오가 뭐냐면 프로바이오, 유산균 먹이거든요. 먹이가 있어야지 이 먹이를 먹으면서 장에 붙어가면서 아래까지 이렇게 살아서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 제품 같은 경우, 비타클렌즈 같은 경우에는 음, 프로바이오 십 종과 프리바이오 삼 종이 들어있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네.
자, 제가 이제 막 너무 바삐바삐 지금 이야기를 하니까 제가 이제 말도 좀 꼬이고 <laughs> 그러네요. 어, 그래서 요 타임에서 여러분들 오늘 행사 내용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행사 내용. 어, 비타클렌즈 백 입입니다. 삼 개월분이 아니고 백 입이에요. 백 입. 정가 대비로 하면은 이십육 퍼센트 할인 효과예요. 그래서 십오만 원인데 십이만 칠천오백 원이고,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오늘 만 쿠폰을 사용할 수 있게 해드려서 십일만 칠천오백 원에, 십일만 칠천오백 원에 드릴 건데, 요렇게 하면 우리 천이백 원도, 하루에 천이백 원도 안 된 가격에 여러분들 드실 수가 있고, 그리고 나는 비타클렌즈를 조금 더 맛있어서 더 먹고 싶어 이러신 분들 하루에 세 포까지 가능해. 세 포. 음, 세 포까지 가능하면 우리가 내가 세 개를 먹는다 해도, 어, 우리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진짜 이렇게 행사할 때 구입을 하지 않으시면 굉장히 후회하실 거예요. <laughs> 우리 이거는 비타클렌즈는 예전에도 우리가 요 한 달분 있잖아요. 한 달분 정기 배송이 아니면은, 정기 배송이 아니면 우리가 할인이 되지 않았었어요. 무조건 한 달분에 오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삼 개월분이면 십오만 원이잖아요. 근데 오늘은 삼 개월분만 드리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우리 십일 분을 더 드린다는 거. 거기에다가 제가 또, 어, 십일 분만, 백일 분만 드리는 게 아니고 여기서 또 할인 이십육 퍼센트 해서 십이만 칠천오백 원인데 여러분들께 제가 또 만 쿠폰을 쓰게 해드려서, 어, 십일만 칠천오백 원이면 하루에 천이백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여러분들 비타클렌즈, 내 몸을 클렌즈 해주고 내 몸에 에너지를 채워주고 내 몸에 이게 활성화를 시켜줄 수 있는 이 제품을 오늘 단 하루에 하루 천이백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여러분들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죠. 예. 오늘 아니면은 다른 때는 기회가 없어요. 오늘같이 이렇게 저렴할 때 여러분들 구매를 하시면 굉장히 좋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타임에서 죄송해요. 코를 먹은 건 아니에요. <laughs> 자, 제가 이 타임에서 물 있죠. 물, 물에 이렇게 타서 마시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연 한번 해드릴게요. 자, 비타클렌즈가 이렇게 해갖고 잘 터져요. 자, 이렇게 하면 바로 이렇게 딱 잘라지죠. 잘라지면 여기서 이렇게 부으시면 돼요. 쇼. 자, 다른 비타민들은 여러분들 알로 돼 있잖아요. 근데 애기들 보면 알 돼 있는 거, 우리 아들도 지금도 고등학교, 지금 이제 대학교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도 알약을 못 삼켜요. 그래서 우리 아들도 이게 비타클렌즈를 먹거든요. 비타클렌즈는 그래도 잘 먹더라고요. 이렇게 해갖고, 어, 이 비타클렌즈는 구 세부터 드실, 먹을 수가 있어요. 구 세부터 섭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애기들 비타민 못 삼키고 막 비타민 먹는 거 굉장히 힘들어하고 그러잖아요. 자, 이렇게 흔들어서 그런 아이들에게 굉장히 최고, 최고라는 거죠.
근데 어른들도 보면은 알약을 못 삼키는 사람들 진짜 많아요. 제 주변에도 많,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 비타클렌즈 하나면은 하루에 어, 비우고 채우고 어, 이렇게 이제 우리가 활성화를 시켜주는 역할을 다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음, 저는 이제 자주 마시는 거라 오렌지 맛이 나요. 근데 여러분들 보면은 아침에 내가 영양을 생각해서 주스를 갈아 드시는 분들 꽤 있더라고요. 보면은 주스를 갈아 드신 분들 있, 있는데, 주스 우리가 가려면 뭐예요? 장에 가가지고 뭐 당근 사야지, 사과 사야지, 뭐 양, 양파는 안 들어가지, 사과랑 뭐 들어가지? 어, 양배추. 양배추 이렇게 세 가지를 갈아 드신 분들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가려면은 또 당근을 또 뭐 쪄가지고 또 갈아가지고 뭐 껍질을 벗겨갖고 또 껍질 벗기면 또 쓰레기 나오죠. 쓰레기 나오면 또 우리 또 버려야죠. 비타클렌즈 같은 경우에는 리포좀 공법이 돼 있어서 우리 몸에 흡수가 금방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우리 화장품으로 따지면 비타클렌즈가 뭐냐면 윤조 에센스, 설화수 윤조 에센스. 어, 설화수 윤조 에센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사용해 보신 분들 많이, 많이 계시겠지만 boosting 에센스거든요. 그러니까 화장품이 내 그 첫, 제일 첫 단계 바르는 거고, 이 다른 기초들이 잘 들어올 수 있게 바르는 게 윤조예요. 이게 기초들을, 기초들의 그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윤조거든요. 근데 요 비타클렌즈가 그 역할을 한다는 거죠. 건강식품에 우리 장기들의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비타클렌즈예요. 비타클렌즈가 이게 비우고 채우고 에너지를 활성화시켜준다 했잖아요. 이 몸을 좀 cleanse 해주기, 장기들을 cleanse 해줌으로써 우리 건강식품, 근데 기본적으로 세 가지, 네 가지 이렇게 안 드신 분들 없어요. 다 그렇게 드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들의 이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건강식품들을 더 흡수가 빠르게 도와주는 것이 비타클렌즈다. 내 몸의 장기들을 cleanse 해줘서 다른 건강식품들이나 다른 내가 먹는 것들을 더 내 몸에 흡수가 잘 되고 내 몸에 에너지를 더 채워줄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게 비타클렌즈다. 내 몸을 이렇게 cleanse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드시면 좋고, 요 이제 비타클렌즈 같은 경우에는 오렌지 맛이 나요. 오렌지 맛. 그래서 드시기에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맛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찬물에 먹기 힘들어 이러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을 먼저 드셔갖고 장기를 좀 이렇게 노곤노곤 해, 해갖고 <laughs> 놔둔 다음에 그러고 타갖고 드시면은 굉장히 좋아요. 음.
그리고 이제 약간 이제 비타민 또 막 우리가 이야기했잖아요. 비타민. 요 비타민, 요거는 이제 우리가 고함량이고 이십사 시간 그 지속되거든요. 종합 비타민이 지속, 지속되기 때문에 요거 함께 드셔도 좋아요. 요 액티브 멀티팩 같은 경우에도 지금 행사하거든요. 행사를 원래 우리가 여기에 이십, 아, 삼십육만 원인데 팔만 원 행사에서 이십팔만 원이에요. 이십팔만 원이고 요것도 이제 팔만 원 행사이기 때문에 하루에 천오백 원 그 정도 가격에 여러분들, 어, 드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비타클렌즈랑 함께 드셔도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들고 나왔죠. <laughs> 자, 비타클렌즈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면, 음, 비타클렌즈는 세계 일 위 비타민 디에스엠사 비타민 미네랄을 우리가 이제 같이 협업, 어, 이 업체에서 같이 협업을 해갖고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뭐지 이게 콜리, 콜리, 콜리 브랜드인가? 어, 요 이제 요런 마크가 적혀져 있어요. 음, 위에 보시면 여기 이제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여기 이제 보시면 적혀 있는데, 어, 요렇게 여러분들 같이 세계적인 비타민 회사, 세계적으로 굉장히, 어, 이름난 비타민 회사와 같이 협업해서 만든 요 비타클렌즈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내과 전문의하고 공동으로, 어, 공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개발된 요런 제품이거든요. 근데 비타클렌즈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리포좀 공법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몸의 흡수력이 굉장히 좋아요. 음. 자, 마지막으로 비타클렌즈 한 번 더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비타클렌즈 행사 내용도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비타클렌즈는 비우고 채우고, 어, 퍼포먼스를 강화해주는, 활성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 어, 이게 클렌, 그 cleanse 역할을 하는 게 뭐냐면, 우리 십 종, 프로바이오 십 종 십억 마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프리바이오 삼 종, 어, 들어가 있고, 여러분들 에너지를 채워주는 게 비타민 B군, 비타민 A, D, E, 비타민 C, 미네랄 이 종, 그리고 L-아르기닌까지 이렇게, 어, 들어가서 십사 종, 총 십사 종이 들어가 있고, 식물성 디에이치에이가 오십 그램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어, 식물성 디에이치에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 나사에서 그 우주인들을 위해서 개발한 이런 식물성 디에이치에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주인들이 우주에서 살아가, 살아나가려면은 굉장히 이런 건강이 중요하잖아요. 나사에서 연구해서 만들어진, 어, 디에이치에이를, A 공법을 저희도 이제 저희 회사에서 가지고 와가지고 우주인들이 먹는 그 자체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제 같이 비타클렌즈에 담아놓은 거, 담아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비우고 채우고 활성화시켜주고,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우리가 cleanse, 몸을 비워주는 역할을 하고, 내 몸의 cleanse. 두 번째, 어, 이 주 정도 되면은 내 몸에 이제 좀 에너지가 생겨요. 에너지가 생겨서 조금 더 에너지가 좀 올라가는 역할을 하고, 세 번째 도움이 되는 역할, 이렇게 비타클렌즈. 음, 마지막으로 비타클렌즈 행사 내용 다시 한 번만 알려드리고, 위에 지금 행사 내용 올라가고 있죠? 어, 올라가고 있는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여러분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타클렌즈 오늘 백 입입니다. 삼 개월분 아니에요. 백 입이에요. 백 입이고 정가 대비 삼만 구천백육십육 원이 할인돼서 이십육 퍼센트 할인 효과가 나타나는 거고, 어, 원래 십오만 원인데 십이만 칠천오백 원이에요. 십이만 칠천오백 원. 삼 개월분이 십오만 원이잖아요. 여기다 우리가 십일 분을 더 주기 때문에 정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 할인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고, 제가 이제 만 원 쿠폰 더 사용할 수 있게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십일만 칠천오백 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고, 이러면은 내가 하루 한 포만 먹는다고 치면은 천이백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여러분들 드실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자, 제 오늘 라이브는 여기서 여러분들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어, 십이월, 십일월도 얼마 남지 않았고, 이제 십이월도 가까워지잖아요. 벌써, 어, 이천, 어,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다 가기 전에 이루고자 했던 모든 것들을 좀 이루셨으면 좋겠고, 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십이월에 또 만나요. 십일월 마무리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